Sean, look, we got kite. Sean, eh? I got it for you. Sean, what do you say?
빨리.
빛나 신발 신어.
신발 신었거든?
신발 신었어? 이거 아빠, 아빠 좀 들어봐, 찍어봐.
오케이.
안녕하세요, 숑샤인티비의 김빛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선생님 티비의 김빛나 티비입니다.
숑샤인티비의 김빛나티비가 아니고 숑샤인티비의 김빛나입니다. 너 김빛나티비 하고 싶어요?
으흠.
그래? Sean's kite, what's this?
카이.
Sean's kite.
카이. 또, 또 빠졌어.
또 끼면 되지. Sean, come here.
이거 들고 있어봐, 한번. 들고 있어봐. 나 할게.
일단은 띄워줘야 돼, 애들한테.
오!
아이고. 오, run, run!
그래, 해봐. 자, 여기 잡아, 여기. Hold it. 자, ready, set, run! Run! 아빠가 해봐? 야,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야, 그렇게 하면 어떡해? 줘봐, 줘봐. 줘봐, 그렇게 그냥 띄우는 게 아니고, 너 이렇게 해줄게, 이렇게. 들어서.
Hi, look!
왜 이렇게 길게 해서 날려. 뛰어봐. 오.
힘들어. 아빠가 그럼 시온이 거 한번 띄워야 돼.
힘들어, 힘들어. 지금 학교 갔다 오자마자 지금.
어. 원래는 앉아서 왜 플랭크나.
응? 언제? 구, 구독과 좋아요 늘 알림 눌러주세요.
잘 그리는데?
어, 엄마,
응?
그거 엄마.
어, 다 했다. Mom, you want to see?
구구바 좋아이 사랑이야.
어, 사랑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사랑해요.
안
구와
안녕.
어, 안녕.
네, 정도.
<laughs>
션, say see you later 해.
가자.
이거 보고.
찡긋!
안녕.
찡긋!